생활 시작과 동시에 노후 준비로 제일 먼저 할 일이 뭐냐면 부부가 국민연금 붙는 것부터 시작해야 돼요. 직장인은 의무적으로 국민연금 가입해야 되거든요.
네.
근데 가정주부, 전업주부는 가입 의무는 없어요.
네.
근데요, 임의 가입이 가능합니다.
음.
임의 가입 최저 금액이 월 9만 원이거든요. 월 9만 원씩 30세부터 60세까지만 가입을 하면요, 세상 떠날 때까지 58만 3천 원씩 받아요. 물가 오르면 늘어납니다. 남편 거 합치면 절대 굶을 염려 없어요.
꽤 많이 나오네요. 와, 9만 원 넣었는데.
예, 직장인은 퇴직연금. 요즘은요, 1인 기업, 자영업 하는 분들도 다 세제 혜택 받으면서 이 퇴직연금 가입할 수가 있거든요. 그거 가입하고. 그다음에 그걸로 모자라니까 한 달에 10만 원, 20만 원이라도 개인연금.
음.
국민연금, 퇴직연금, 개인연금, 이거를요, 1층, 2층, 3층이라서 3층 연금이라고 그래요.
퇴직연금, 개인연금.
음.
이 100세 시대에는 몇 억의 노후자금보다 더 중요한 게 3층 연금으로 세상 떠날 때까지 최저 생활비 정도를 확보해 두는 게 가장 중요하다.
네.
아니, 그러니까 국민연금, 퇴직연금, 개인연금, 3층 연금이라 하셨는데 이 연금을 준비 못한 채 만약에 퇴직을 했다.
예, 예, 네, 네.
음.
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?
그러게.
어.
그런 분들은 뭐냐? 살고 있는 집
네.
아, 네.
또는 고향에 농사 짓는 땅, 그다음에 혹시 산이 있으면 산, 그거를 맡기고 생활비를 받아 쓰다가 세상 떠날 때 정산하는 거예요.
아, 팔지 않고요.
세상 떠날 때 남겨주는 거죠. 정산해서.
남은
어.
남으면 자식한테 주고.
주택연금.
아니 그러면은 농지연금 뭐 이런 게 있는 거예요?
예. 그러니까 주택연금, 그다음에 농지연금,
주택연금.
응.
그다음에 산지연금이라고 그래요.
그런 게 있어요.
산지연금. 처음 들어봐.
있어요. 그 전체 합쳐서 뭐라고 하냐면 부동산연금이라고 하거든요.
와. 아, 그렇네. 다 부동산이네.
그걸로 세상 떠날 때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.
그게 있구나.
예, 그 부동산 연금을 활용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.
어.
예를 들어서 10억짜리 집이 있다. 그러면 거기서 살기만 하면요, 이번 달에 화장실 팔아 쓰고 다음 달에 건너방 팔아 쓰고 이럴 수 있습니까? 그리고 돈을 좀 모아놓은 사람도
맞네. 네.
그걸 꺼냈으면요, 언제 또 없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불안해서 못 써요.
맞아요.
근데 연금은 세상 떠날 때까지 받을 수 있도록 돼 있기 때문에 매달 매달 꼬박꼬박 나오잖아요.